이탈리아 스포츠카 브랜드 마세라티가 이어 선보이는 두 번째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그레칼레를 한국 시장에 공개하고 본격적인 판매에 나선다. 지난해 삼월 글로벌 최초 공개된 마세라티 그레칼레는 디자인과 파워트레인 등 다양한 부분에서 엠씨 이십 아이덴티티를 공유한 부분이 주요 특징으로 특히 스포티함과 우아함 사이 적절한 균형을 유지했다. 십칠 일 오전 마세라티 공식 수입사 에프엠케이는 서울 서초구 세빛섬에서 그레칼라 출시 행사를 갖고 본격적인 국내 판매에 돌입한다고 밝혔다. 마세라티 그레칼레는 에스유브이에 맞게 수평적 측면보다는 수직적 측면의 디자인적 요소를 갖췄다. 전면은 그레칼레의 가장 돋보이는 부분으로 과하지 않은 낮고 인상적인 그릴을 적용해 슈퍼스포츠카 엠씨이십을 떠올리게 한다. 후면부는 부메랑 테일라이트와 마세라티 특유의 사다리꼴 라인을 적용했고 스포츠카처럼 마감한 실내 공간, 날렵한 리어 윈도우, 강력하고 대담한 펜더, 시각적으로 무게중심이 낮아 보이게 하는 등 쿠페 효과가 더욱 부각되어 그레칼레만의 스포티한 특징이 더욱 두드러진다. 그레칼레는 넓은 공간과 편안함이 돋보이는 패밀리 사이즈 SUV 모델로 지티 버전 기준 전장 사천팔백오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구백일 밀리미터, 전고 천육백칠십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오십 밀리미터는 동급 최고 수준의 실내 공간을 자랑한다. 신차는 마세라티 에스유브이의 정체성과 헤리티지를 재정립하는 상징적 모델로 그레칼레 트로페오의 경우 최고속도 이백팔십오 킬로미터 퍼 아워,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삼 점 팔 초로 뛰어난 주행 퍼포먼스를 자랑한다. 또 마세라티 엔진의 시그니처 사운드와 몰입형 소너스 파베르, 다차원 사운드 시스템의 조합으로 한 차원 높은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다. 세 가지 트림으로 출시되는 그레칼레는 삼백 마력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된 지티 버전과 삼백삼십 마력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장착된 모데나 버전, 그리고 엠씨이십와 같은 네튜노 엔진을 기반으로 오백삼십 마력의 브이식스 엔진이 장착된 고성능 트로페오 버전의 세 가지 트림으로 구성됐다. 이 밖에 그레칼레는 마세라티 역사상 최초로 등장한 디지털 시계뿐만 아니라 취향에 따라 스킨과 모습을 변경하는 디지털 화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기술적으로 더욱 풍성해졌으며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디스플레이와 이 점 팔 인치 컴포트 디스플레이에서 간단한 터치를 통해 쉽고 빠르게 조작할 수 있게 됐다. 에프엠케이 김광철 대표이사는 마세라티 에스유브이의 정체성과 헤리티지를 재정립하는 상징적 모델인 그레칼레를 선보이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한다. 라며 럭셔리 SUV 수입차 시장에서 마세라티가 제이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한다라고 밝혔다.
이번 국내 시장에 출시되는 마세라티 그레칼레의 가격은 구천구백만 원부터 시작된다.